안녕하세요 여러분. 1월 12일 줄넘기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동호대교가 되겠습니다. 동호대교를 건너가면 압구정동 현대백화점이 바로 나오고요. 여기는 옥수동입니다. 옥수동에서 바라본 동호대교. 저는 지금 줄넘기 하러 나왔거든요. 건강을 지키는 것도 있지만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술을 마시려면은 줄넘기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줄넘기를 열심히 하면 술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24년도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기쁨으로 가득 차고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함께하는 남자였습니다. 안녕.